실제적으로 사업 성향에서는 말띠하고 호랑이띠가 잘 맞기가 힘든 게 보좌관 역할이 되는 사주예요.
우와.
토끼가. 그렇기 때문에 토끼하고 호랑이는 또 괜찮아요.
음,
상황을 보면서 돌직구인데 원숭이띠는 상황 없어요.
네.
그냥 돌직구예요.
바로바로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번에는요. 범띠 분들의 궁합이 잘 맞는 띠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, 이분과 사업을 하면 잘 맞는다, 혹은 이분과 사업을 하면 망한다. 이걸 띠로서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호랑이 띠는 나무의 성향을 갖고 있어요.
네.
근데 먼저 시간에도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이거는 100%라는 건 없어요.
네.
호랑이 띠는 나무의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두머리 성향이 많아요.
네. 아,
우두머리 성향이 많은 반면에 곧은 부분이 많아요. 곧다라는 얘기 참 좋지요.
음, 네.
반대로 얘기하면 고집스럽다가 될 수 있어요.
고집? 아, 어,
내 주장을 절대로 남한테 아부가 힘들다.
꺾이지 않는군요. <laughs>
사업하는데 아부 못하면 꽝인 거 아시죠? 이건 대한민국 사람이면 다 아는 거야.
그쵸. 맞아요.
사업에는 아부, 아첨이 어느 정도 첨가제처럼 MSG처럼 들어가야 된다는 거.
네네네.
근데 그게 안 돼요.
어,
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, 자, 이 띠를 보완할 수 있는 띠는 개띠.
개띠.
자, 개띠는 중재 역할을 할 수 있는, 많아요.
음,
말들이 참 중재 역할을 잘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의 보완작용이 될 수 있어요.
음, 음,
그리고 개띠는 우두머리 성향이 되지를 않아요.
음,
개띠는 우두머리 성향보다는 누군가가 이끌어주면 이끄는 대로 딸려오는 성향이 많아요.
음, 네.
개띠들이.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하고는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개띠 같은 경우 행동이 빨라요. 그냥 쉽게 말해서 충성심이 좋아요.
어, 네네네네네네.
변절자가 별로 없다라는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는 나만 믿고 따라오는 그 누구든지 끝까지 책임진다는 성향이 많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변질자의 능력이 없는 충성심이 강한 개띠하고 호랑이띠는 잘 맞을 수밖에 없죠.
음,
자, 그리고 호랑이띠하고 또 잘 맞을 수 있는 띠가 돼지띠가 있어요. 돼지띠가 잘 맞는다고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. 호랑이띠의 고집스러움, 곧은 부분, 아부를 못하는 이 부분을 돼지띠가 할 수 있어요.
네. 대신해 주는구나.
네.
어,
돼지띠 같은 경우는 4차원적인 생각도 있고 5차원적인 생각도 있다지만 자기 자리를 잘 알아요.
음,
자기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알기 때문에 호랑이띠들이 말 그대로 마구잡이로 흔들어 놓고 어지러 놓은 거를 이 돼지띠들이 다니면서 아이고 이건 이 자리에 있어야 돼요. 이건 1번 자리, 2번 자리, 이건 3번 자리입니다 라고 하는 거를 잘 알 수 있어요.
정리를 잘하네.
그리고 뭐 다들 아는 말띠.
네.
말띠도 호랑이띠하고 잘 맞는다 그러잖아요.
네, 네, 네.
말띠도 호랑이띠하고 잘 맞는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사업 성향에서는 말띠하고 호랑이띠가 잘 맞기가 힘든 게 말띠도 나 잘났어가 있어요.
음.
그리고 말띠도 은근히 남의 말을 안 들어요.
<laughs> 네, 네.
네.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하고 말띠는 글쎄 제가 보는 견해에선 잘 맞는다고는 못해요.
음.
토끼띠는 오히려 잘 맞을 수 있어요.
네. 호랑이띠랑.
토끼띠는 누군가를 보필하기를 잘해요.
네, 네, 네.
보필하기를 잘하면서 잔머리가 좋고 잔재주가 있어요.
네.
잔머리에 잔재주가 있기 때문에 이 띠들은 호랑이띠가 흘려놓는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좋은 호랑이띠.
네.
추진력은 짱이죠.
네.
추진력은 좋은 반면에 흘리는 게 많아요. 토끼띠는 그 모든 거를 다 정리정돈을 할 수 있어요.
흘려놓은 거 다 주워갖고 다시 한번 쓸 수 있게끔.
네, 다, 네. 그러면서 호랑이띠를 누구 말 맞다나 키워줄 수 있어요.
오, 보좌관 역할을 하나 봐요.
네. 보좌관 역할이 되는 사주예요.
우와.
토끼가. 그렇기 때문에 토끼하고 호랑이는 또 괜찮아요.
음.
닭띠는 호랑이띠하고 붙었을 때 염장질을 잘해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어느 띠하고 붙었느냐에 따라서 상대적인 거예요.
네네. 네네.
<laughs> 상대적입니다. <laughs> 크게 써놔야지.
네네. 네.
상대적으로 닭띠가 호랑이띠하고 있으면 염장질을 잘하고 더군다나 호랑이띠의 약점을 잘 잡아요.
음. 어.
그러니까 너 이 부분이 잘못됐어가 아니고 이 부분이 잘못됐어라는 약점을 가지고 놀리기를 잘해.
네. 너 이거 못하잖아. <laughs> 그죠?
그렇죠. <laughs> 놀리기를 잘해요.
왜 시작했어? 너 그거 하지도 못하면서. <laughs>
그러니까 그래서 닭띠하고 호랑이띠가 안 맞는 거예요.
네네. 아, 네.
또 원숭이띠 직언을 잘해요.
네.
직언을 잘하는 돌직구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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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돌직구가 물론 호랑이띠한테는 맞아요.
음, 음.
맞지만 돌직구도 상황 파악이 돼야지. 상황을 보면서 돌직구인데 원숭이띠는 상황 없어요.
네.
그냥 돌직구예요.
바로바로.
거기에다가 여기 닭띠는 약점을 잘 잡잖아요.
네.
여기는 후비기를 잘해요. 원숭이띠는.
네. 아픈 것을 계속.
여기는 내 입으로 내는 너 그 부분이 잘못됐어. 그 약점을 논하는 거고 원숭이띠는 그 약점으로 인해서 생긴 틈을 잘 봐요. 원숭이띠들이 머리가 좋아요.
네네네. 요렇게 호랑이띠 분들이 사업을 준비하실 때 혹시 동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콘텐츠 확인해 주시고, 실제로 내가 어떤 사람이랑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 잘 될까요? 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확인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네.